안녕하세요, 쿤킴입니다. 뭐 보시다시피 여기는 푸켓 국제공항입니다. 오늘 저도 여기 지금 방송 마중 나와가지고 온 김에 아, 좀 기다린 시간이 길어져가지고 제가 영상 하나 만들고 있어요. 원래 열 시 십오 분 도착이었는데 지금 벌써 한 시간 반인데 아직도 안 나왔어요. 사람이 지금 엄청 많아요. 네, 이런 분위기죠. 이런 분위기고 온 김에 이제 어, 이런 또 질문들이 있어요. 푸켓 공항에서 어떻게 해야 돼요? 뭐 이런 분들 계셔가지고 제가 짧은 정보 하나 만들려고 공항 구조부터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자, 여기 뒤에 이제 지금 일반적으로 나오는 출구는 이 번 출구예요. 이 번 출구. 여러분도 아마 이 번 출구로 나오실 거예요. 그때 공항 구조가 어떻게 되냐면은 여기가 이제 이 번 출구예요. 나가는데 앞쪽이, 앞쪽이 이 번 출구고, 공항을 내가 등지고, 공항을 등지고 맨 오른쪽 출구가 이제 이 번 출구라고 보시면 돼요. 공항을 등지고 나가, 나가는 길에서 맨 왼쪽 끝에가 오 번 출구예요. 그리고 사이드에 문이 있거든요. 사이드. 사이드에 문이 있는데 여기에 일 번 출구예요. 그리고 맨 끝에 보면 사이드에 또 문이 있어요. 거기가 육 번 출구예요. 육 번 출구로 나가면은 국내선으로 가는 길이에요. 여기 이제 국, 여기 국제공항이고요. 네, 국제공항이 오른쪽에 있고 국내공항이, 국내선이 왼쪽에 있는 거예요. 도착할 때 가장 기분이 좋은데, 어, 도착하는 분들한테 이제 또 이제 가는 얘기 하기 좀 그런데, 가실 때 어떻게 가느냐? 뭐 제가 뭐 이 번 출구로 들어와도 되고요. 일반적으로 이제 오 번 출구로 들어가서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면 돼요. 여기 엘리베이터 이렇게 있거든요. 일 층이 이제 arrival이에요. 여기가 도착, 도착층이고, 삼 층, 삼 층이 출발층이에요. 삼 층이 출발층. 네, 똑같아요. 어느 공항이나 뭐 세계공항 다 비슷하잖아요, 그죠? 그렇죠. 그리고 <clears throat> 주차장은 저기 국제공항 같은 경우는 주차장이 어, 건물 바로 맞은편에 마주보고 있어요. 마주보고 있고, 국내 공항은 지상 주차장, 지상 주차장. 구조 설명은 그 정도로 하면 될 것 같고, 그럼 이제 도착해서 어떻게 해야 돼요 질문하신 분들도 계시잖아요. 자주 다니시는 분들은 다 뭐 계획이 있겠지만은 또, 또 요런 것들도 되게 민감하게 또 준비하시는 분들 계시니까, 푸켓에 그러면 도착하고 난 뒤에 어떻게 해야 돼요? 호텔 가야죠. 호텔 가야 되는데 어떻게 가야 되는 문제잖아요. 푸켓은 기본적으로 대중교통은 없다고 보시면 돼요. 대중교통이 없으니까 결국은 택시를 이용하는 수밖에 없어요. 푸켓 공항에서 내 호텔로 가는 방법은 두 가지밖에 없어요. 두 가지밖에 없는데 뭐냐? 첫 번째는 렌트카 해가지고 내가 직접 운전하는 방법. 두 번째, 택시 타고 가는 방법. 두 가지밖에 없어요. 택시 타는 방법은 제가 밖에 나가서 설명드려요. 금액이라든지, 금액이라든지 어떻게 타는 건지. 이 번 출구예요. 지금 이제 이 번 출구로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예전에는 삼, 사 번 출구로 나왔는데 지금은 이 번 출구로 다 바뀌었어요. 자, 이리로 나오죠? 이 번. 이 번 출구로 나오시면 돼요. 픽업하는 업체들이 다 여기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쭉 보세요.
아, 여기 뭐 어마무시하죠? 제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개인적인 견해예요. 제 기준으로 말씀드리면은 어, 저는 사용해 본 적이 없어요. 저는 사용해 본 적이 없어요. 여기 뒤에 보시면 택시하고 미니버스라고 돼 있죠? 여기 보이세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대중교통은 없다고 생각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택시 그리고 렌트카 없어요. 내가 직접 몰거나 아니면 택시 타고 가거나 둘밖에 없어요. 그러면은 택시는 뭐가 있냐? 보세요. 여기 뒤에 보시면은 택시하고 미니버스라고 돼 있잖아. 미니버스는 뭐냐? 여러 명 같이 타는 거예요. 저도 타본 적 없어요. 무슨 아시겠죠? 제 개, 개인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어, 스마트버스든 미니버스든 저는 타본 적 없어요. 저는 항상 공항에서는 택시를 이용합니다. 이유가 있겠죠? 이유가 있겠죠? 대부분 그렇게 하신다고 보시면 돼요. 결국은 여러분도 그러면 결국은 택시를 타시는 게 가장 유리할 거예요. 저는 다른 거는 제가 귀찮아서가 아니고 타본 적이 없어요. 미니버스는 여러 명이 같이 타는 좀 싸긴 싸거든요. 공항 택시는 보통 팔백 바트? 아, 최소 아주 가까운 데 가도 육백 바트에서 육백 바트, 육백 바트 시작하고 그 다음에 팔백, 천 뭐 이렇게 올라가요. 천이백, 천오백 이렇게 올라간다고 보시면 되고, 택시를 그러면 타야 되는데 어떻게 타느냐? 미리 예약을 해야 돼요. 싸게 가실 거면 미리 예약을 해야 돼요. 여기 가서 그냥 예약하면 돼요. 간단한 거는. 좀 더 비싸겠죠? 음, 똑같아요. 어, 어디 무슨 호텔이든 어디든 내가 이미 walk-in으로, walk-in으로 가서 하면 당연히 비싸요. 그러니까 부르는 게 값이죠. 팔백, 천, 천이백, 천오백 뭐 이렇게 하겠죠. 근데 이미 사기로 결정한 사람한테 깎아주겠어요? 안 깎아줘요. 그래서 가장 쉬운 방법은 그냥 여기 택시 박스가 있어요. 안에도 있고 밖에도 있거든요. 가가지고 나 어디 간다고 하면 바로 그냥 어, 차량을 배차해줘요. 그거 타면 돼요. 첫 번째 이 방법이고, 택시라니까. 근데 사실 택시라는 게 써있지만은 결국은 택시를 하는 사람은 똑같은 사람들이에요. 사람은 똑같은데 누가 운영하냐에 따라 가격이 달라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바로 하면은 이제 좀 비싸게 타고 가는 거고, 제가 그 사이트를 밑에다 드릴게요. 제일 싼 거는 사실 크룩이에요. 크룩. 크룩 아시는 분들 다 아시죠? 케이엘오케인가요? 크룩에서 예약하는 게 제일 싸요. 제일 싸. 거기서 예약 미리 하면은 제가 알기로는 오백, 육백이면 돼요. 오백, 육백. 하여튼 뭐 일, 이백 바트 쌉니다. 일, 이백 바트면, 백 바트면 이제 삼천팔백 원인데 지금 현재? 지금 삼천팔백 원인데 사천 원에서 한 만 원 정도 싸게 갈 수 있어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크룩 하나.
보셨죠? 이런 식으로 이제 크룩이라고 돼 있고 이제 옆에 있는 게 회사 이름이에요. 어, 내가 뭐 좀 좋은 호텔 예약하신 분들은 당연히 호텔에서 픽업이 있-, 올 테고 무료 픽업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가면 되고, 그리고 내가 이제 픽업 없는 호텔은 이제 이런 식으로 개인적으로 차량을 미리 예매를 해야 돼요. 아니면 저기 택시 박스 가서 하든지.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요? 결론 정리해서 말씀드리면은 택시를 타야 돼요. 푸켓에서는 택시를 타야 되고, 어, 택시를 타려면은 방금 제가 말씀드린 그런 내용을 하시면 돼요. 뭐 마지막으로 팁을 하나 드리자면은, 내가 이제 그 예약을 할 때 픽업 시간을 정할 수가 있잖아요. 사실 뭐 호텔이나 이런 데는 사실 뭐 나를 어차피 데리고 가야 되니까 상관이 없는데, 내가 이제 개인적으로 예약하는 그런 업체들은 픽업 시간을 정할 수가 있어. 아, 열 시에 비행기가 도착이다 그러면은 시간을, 픽업 시간을 한 제가 보기에 한 열한 시쯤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한 시간 정도 여유를 두고. 그리고 그 한 시간 이후부터 이 사람들이 또 무료 대기 시간이라는 게 있어요. 어떤 차는 한 시간, 어떤 차는 두 시간이에요. 두 시간 대기한 차는 좀 더 비싸거든요. 한 시간 대기한 차는 조금 좀 더 싸고. 그러니까 내가 도착하는 시간에서 그냥 한 시간 정도 성수기에는 좀 여유를 두고 이제 픽업 시간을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무리 빨리 나와도 한 시간 정도 잡아야 돼요. 사이드가 일 번 출구예요. 이쪽 이 번 출구. 이제 마지막으로 한번 설명드릴게요. 이 번 출구. 그리고 물론 지금 못 들어가요. 여기는 티켓 있어야 들어갈 수 있거든요. 저 끝으로 가는 맨 끝에 출구가 육 번 출구. 그리고 맨 끝에서 이제 이쪽으로 빠지는 출구가 오 번 출구, 오 번 출구. 어쨌든 즐거운 여행 되시고요. 네. 푸켓 공항은 이렇게 생겼고, 공항에서 호텔 가는 방법은 뭐 요렇게, 요렇게 하시면 돼요. 공항 온 김에 또 짧은 정보 하나 드렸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네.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뵐게요. 제가 이제 여기 마중 나온 사람은 열 시 십오 분에 내렸거든요. 지금 현재 시간은 열한 시 삼십팔 분이에요. 한 시간 넘, 한 시간은 무조건 걸리는 것 같아요. 지금 현재는. 지금 현재는 한 시간은 무조건 걸려요. 한 시간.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오늘은 푸켓 공항 정보였어요. 공항, 푸켓 공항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생겼어요? 뭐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네. 그래도 뭐 보시는 분들은 짧게 보시면 도움 되실 것 같아요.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